아이폰.
아이폰, 핸드폰은 아이폰이지. 그죠? 어, 자, 한번 봐보자, 한번. 공부할 게 이제 뭐냐면 속도와 가속도라는 건데, 그 속도 가속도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 우리가 뭘 기억을 하나 해놓으면 되냐면, 음, 시간에 따른, 자, 이게 중요한 건데, 시간에 따른 어떤 거리 관계식이 있다고 하자, 우리가. 시간에 따른 거리. 됐어요? 이런 식이 있어. 요 식을 미분을 하게 되잖아? 따로 증명을 안 할게, 선생님이. 시간에 따른 뭐가 되냐면, 시간에 따른 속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거리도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긴 한데, 시간에 따른 속도. 자, 그래서 거리라는 것은 뭐냐면, 어, 와, 뭐라, 시간에 따른, 아, 거리가 아니다. 시간에 따른 위치다. 선생님이 지금 순간 멘붕 왔네. 왜 그러지? 시간에 따른 위치, 위치의 변화. 됐어요? 위치 변화. 요거를 미분하게 되면 시간에 따른 뭐가 돼? 속도가 되고, 이걸 다시 한번 결과부터 이야기해 주는 거야. 시간에 따른 속도를 미분하게 되면 시간에 따른 가속도가 되는 거야. 됐니? 근데 시간에 따른 위치의 변화가 아니라 시간에 따른 운동거리라는 게 있어. 약간 달라. 두 개 설명해 줄 거야. 구분해 줄게. 운동거리라는 게 있는데 이걸 미분하잖아? 그럼 그건 시간에 따른 뭐가 나오냐면 속력이 나와. 속도하고 속력은 달라. 그 다음에 이걸 다시 한번 미분하게 되면 시간에 따른 가속력이 되는 거고. 됐어요? 그러면 일단은 속도하고 속력의 차이점도 좀 이따 설명을 해줄 거고, 위치의 변화하고 운동거리 그 차이부터 설명을 해줄게. 뭐냐면 갔다 왔어. 자, 위치의 변화는 얼마일까? 영이야, 영. 근데 운동거리는 뭐냐면 실제로 이렇게 싹 다 더해주는 거. 그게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운동거리가 되는 거고. 이해하겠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시간에 따른 위치, 시간에 따른 위치의 변화를 미분하면 시간에 따른 속도가 돼. 그럼 이 속도라는 것은 뭐가 있냐면 이게 벡터라 그래가지고 뭐 방향하고 크기까지 같이 갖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속도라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게 나와. 그러니까 플러스면은 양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고 마이너스면 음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야. 그럼 양의 방향, 음의 방향 구분은 어떻게 하냐? 수직선상에서 봤을 때 오른쪽으로 가는 걸 양의 방향, 왼쪽으로 가는 걸 음의 방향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 그럼 속력은 뭐냐면 크기만 갖고 있어. 그래서 속도에다가 뭘 씌우게 되냐면 속도에다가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그게 바로 뭐가 되냐면 속력이라는 거로 나오는 거고. 됐어요? 속도에, 그러니까 속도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속력은 삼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시간에 따른 어떤 속도나 속력을 구하려면 먼저 네가 뭘 구할 수가 있어. 구해야 되든지 아니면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이런 것들이 나와 있든지 아니면 네가 구하면 돼. 근데 거의 대부분 다 나와 있어. 식 자체가. 시간에 따른 위치의 변화라든지 시간에 따른 운동거리라는 게 나와 있다라는 거. 이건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 외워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시간에 따른 길이라는 게 있어. 시간에 따른 길이. 그러니까 네가 구해야 돼, 이거를. 시간에 따른 뭐가 있냐면 또 뭐냐, 넓이. 시간에 따른 부피.
이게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 식을 미분을 하잖아? 미분을 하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길이에 대한 변화율, 넓이에 대한 변화율, 부피에 대한 변화율. 됐니? 우리 앞에서 미분계수의 다른 이름이 뭐였더라? 순간 변화율이었었지? 순간 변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딱 사진을 찍었을 때는 멈춰 있지만은 그때 뭐 가속 카메라가 얼마나 나오잖아. 그런 순간적인 어떤 변화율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순간 변화율을 구할 수가 있다. 그런 뜻이야. 그러면 보통 문제들은 시간에 따른 길이나 넓이나 부피 이런 식들을 우리가 뭐가 되냐면 구해내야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네가 공부할 부분은 크게 여기 이 내용밖에 없어. 이 단원에서는. 좀 더 엄밀하게 따지고 들어가면 이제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겠지. 우리가. 여기까지만 기억해 놓으면 될 것 같아. 됐어요? 이건 당연히 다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거고. 오케이? 자, 문제 보자. 수직선으로 움직, 움직이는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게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속도, 가속도 구하래. 속도는 어떻게 구해? 시간에 따른 위치를 한번 미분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 이게 시간에 따른 이제 속도가 된다는 거지. 여기다 t에다가 얼마 대입하면 될까? 삼 대입하면 그게 바로 속도야. 가속도는 어떻게 구해? 한 번 더 미분한다. 이 프라임이라 표현하는 건데 이렇게 한 번 더 미분하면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다 삼 대입하면 그게 바로 뭐가 되냐면 가속도가 되는 거지. 됐어, 여기까지? 잠깐만. 그리고 그 뭐야, 화면 초점 잡으면 좀 보기 힘들든?
아니, 딱 좋던데.
그 정도는 아니지? 딱 좋아? 어, 그럼 됐다. 그러면 그래서 대입하면 되는 거고, 운동 방향을 바꿨다라는 거가 되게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아까 처음에 속도가 두 가지, 속도는 방향과 크기까지 갖고 있다 그랬지. 플러스면은 양의 방향, 마이너스면 음의 방향이지. 됐어요? 그래서 위치를 바, 운동 방향을 바꿨다라는 의미는 뭐가 되냐면 속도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 근데 속도의 부호가 바뀌려면 뭐가 되냐면 순간적으로 멈춘 다음에 바뀌어야 되겠지. 근데 가다가 멈췄어. 그러다 또 그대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 됐어요.
응.
그래서 일단은 속도의 운동 방향을 바꿀 가능성이 있는 점이 뭐냐면 순간적으로 속도가 얼마가 되는 점? 영이 되는 점이야. 그리고 그때 그 시간의 좌우에서 속도의 부호 변화를 살펴봐야 돼. 뭐 구하는 거하고 똑같아? 극대극소 구하는 거하고 똑같지. 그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어, 운동 방향을 바꿨다라는 것은 일단 첫 번째 속도가 얼마나 나와야 된다? 영이 돼야 되고, 그것의 좌우에서 좌우에서 속도의 부호가 왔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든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든지 이렇게 바뀔 때가 뭐가 되냐면 운동 방향을 바꿨다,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문제 보자. 운동 방향 바꿀 때 뭘 구하라 했어? 위치 구하라 했지? 먼저 운동 방향 바꿀 때의 시간을 먼저 구할 거야. 그러면 시간을 어떻게 해서 구할까? 운동 방향 바꿀 때의 시간 먼저 속도가 영이 되는 순간 구해줘야 되겠지. 뭐하고 뭐가 있어? 영하고 이라는 게 있겠죠. 됐어요? 영하고 이. 그럼 이보다 크면 당연히 속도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란 거 알 수 있고, 여기서는 음수지? 뒤에 건 볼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왜요 선생님? 시간에서 이거 영보다 작은 게 어디 나와? 그죠? 그래서 이 초 때 운동 방향을 바꿨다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럼 그때 뭘 구하라 했어? 위치를 구하래. 그럼 t에다가 얼마나, 여기다 넣으면 안 돼. 위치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다 뭐 넣어줘야 되겠어? 이 넣어주면 그게 바로 답으로 나오더라. 그런 소리야. 됐어 여기까지? 다음 거 들어가자.
지상 이십오 미터 위치에서 이십 미터 per second 속도로 엄청 어렵지. <laughs> 티초의 높이를 x라고 하면 관계식이 나와 있어. 예, 고민하지 마. 알겠어? 나중에 이제 관계식 구하는 것도 이제 적분에서 배우긴 할 건데 지금 관계식이 나와 있어. 시간에 따른 뭐야 이거? 위치 관계식이라는 거지. 위치 관계식. 시간에 따른 위치. 돌을 던지고 삼 초 후에 속도와 가속도 구하라. 어떻게 하면 된다 했지? 시간에 따른 위치를 한번 미분하게 되면 그게 바로 시간에 따른 위치 관계, 시간에 따른 속도가 되겠죠. 이걸 다 한번 미분하게 되면 뭐가 나올까? 마이너스 십 나오겠지. 이렇게. 이게 바로 뭐냐면 가속도. 그러니까 가속도가 일정하네. 중력 가속도 모르지. 됐어요? 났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마이너스 십이 이제 가속도로 일정하게 나오는 거야. 근데 삼 일 때 뭘 구하라 했어? 속도도 구하라 했지? 삼 대밤 얼마로 나오겠냐? 마이너스 십이란 걸 알 수 있겠지. 그럼 그 말의 의미는 뭐냐? 삼 초 때 지금 던지는 거, 위 방향으로 던진다 했거든. 이렇게 던졌을 때 이쪽이 양의 방향으로 한다면 음의 방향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속도가 마이너스 십이라는 것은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야. 쉽게 말하면은. 됐냐? 그래서 때 이번 문제보다 최고 높이에 도달했다. 이것도 외워놔야 되는데 최고 높이에 도달했다는 것은 일단 순간적으로 속도가 어떻게 되겠어? 멈춰야 될 거 아니냐. 최고 높이에 도달했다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속도가 얼마가 된다? 영이 되는 순간이다 라는 걸 알아야 돼. 속도가 영이 된 건 얼마지? 이 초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이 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그때 최고 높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게 삼 번 문제 답이 되는 거야. 됐어요? 사 번 문제. 돌이 지면에 떨어졌다. 지면에 떨어졌다라는 의미는 뭘가 될 걸까? 위치가 얼마가 되는 순간이야? 영이 되는 순간이 되겠죠? 그래서 위치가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이십오 더하기 이십 티 빼기 오 티의 제곱이 얼마가 되는 순간? 영이 되는 순간. 그럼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의 빼기 오가 영이 될 거니까 t 빼기 오에다가 t 플러스 일로 나오면 되겠냐? 그래서 따라서 t가 몇 초가 되는 순간? 사 초가 되는 순간. 아니 미안하다. 사 초가 아니겠죠? 미쳤는 것 같다. 몇 초가 되는 순간? 오 초가 되는 순간이겠지. 왜 마이너스 일 초는 안 해도 된다는 거 알겠지? 시간에서는 마이너스라는 게 없어. 그래서 오 초가 되는 순간 지면에 떨어지는 거야. 근데 그때 뭘 구하라고? 속도 구하래. 시간에 따른 속도식 알아볼라? 알고 있지? 여기다가 이제 오만 대입해줘 버리면 답이 된다. 그런 소리가 되는 거고. 됐어?
중력 가속.
마 됐어. 그거 고민하지 마. <laughs> 원점을 출발하는 수직선으로 움직인 P의 T각 C에서의 뭐야 이거는? 속도 그래프야. 속도 그래프. 무슨 그래프? 속도 그래프야. 자, 삼 일 때 운동 방향을 바꾸냐. 삼 일 때 속도가 얼마야? 영이지. 근데 삼보다 작을 때는 속도가 뭐야? 양수지. 이런 속도가 뭐야? 음수지. 그러니까 삼 초 때까지는 양의 방향으로 갔다가 삼 초 이후부터는 다시 음의 방향으로 바뀌는 거지. 그래서 운동방향을 바꾼다는 거 맞고, T가 이 초일 때 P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냐. 이라는 게 어디 여기 사이에 있을 거야 분명히. 근데 속도가 어찌 됐든 간 무조건 여기 다 뭐야? 양수지, 양수. 그렇기 때문에 양의 방향 움직이는 거 맞고, 가속도가 영이다. 가속도란 건 어떻게 구한다 했지? 시간에 따라 속도를 미분하면 그게 가속도라 했지. 오에서의 가속도 구해보래. 됐어? 미분. 미분이 갖고 있는 의미는 접선의 기울기였지. 오라는 점이 이 점이지. 이 점의 접선의 기울기 봐봐. <clears throat> 이 기울기가 뭘 의미하고 있을까? 이게 바로 이것의 기울기가 바로 가속도야, 가속도. 됐어요?
따라서 가속도가 영은 아니잖아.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일 거니까. 그래서 가속도는 영이라는 말은 틀린 내용에 해당한다라는 거지. 됐어요, 여기까지? 다음 거 보자. <clears throat> 키가 일 점 육오 미터인 사람 지상 삼 미터의 높이의 가로등 밑에서 출발하여 일직선 위를 매분 구십 미터의 속도로 걸을 때 뭐 그림자 끝의 속도, 길이의 변화율을 구하래. 자, 문제가 뭐냐면 삼 미터가 있어. 이렇게 쭉 갔는데 여기 사람이 이렇게 있는가 봐. 사람, 사람, 딱딱딱딱 이렇게 있어. 키가 얼마야? 일 점 육오 이렇게 나오겠지? 그랬을 때 쭉 비치면 이게 뭐가 생길까? 그림자가 또 생긴가 보죠, 여기. 그죠? 그림자가 생긴가 봐. 그랬을 때 일 번 문제는 뭘 구하라 했냐면 이 그림자 끝의 속도를 구해보래. 근데 그림자 이 끝의 속도는 뭐와 관련된 거 있냐면 이것이 늘어나는 속도에다가 사람이 가고 있는 속도까지 같이 영향을 받겠지. 그게 헷갈리면 이 끝의 속도는 결국 뭐냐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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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끝점을 봐. 끝점을. 이것이 늘어난, 이 길이가 늘어나는 속도가 바로 뭐가 되냐면 이 끝의 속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네가 먼저 뭘 찾아야 되냐? 시간에 따른 이 전체의 길이를 먼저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이, 그, 이 길이, 이 길이를 L로 잡으면 <clears throat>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사람의 속도가 얼마라 그랬지? 구십이라 했지. 구십. 그러면 뭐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이에서까지 길이가 티초 후에 구십 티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길이 여기 보이는 거 딱 사람을 이렇게 표현할게. 요걸 X라고 하자. 그래서 뭐 이용하려고 할까 선생님이? 닮은비 이용하려고 하는 거야. X 대 됐어요. 전체에 해당하는 게 뭘까? X 플러스 구십 티는 같다. 얼마? 일 점 육오 대 얼마하고 삼하고. 됐어요. 그러면 X를 구하면 X가 아마 백십 티인가 나올 거야. 하도 많이 풀어서 외우고 있긴 한데 비례식 풀 줄 알잖아. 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로 표현된다? 백십 티로 표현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 그러면 시간에 따른 이 전체의 길이는 얼마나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 이백 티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럼 이거를, 이거는 길이고 이걸 미분하면 뭐가 나와? 이백이 나오는데 이백이 갖고 있는 것은 이 길이의 변화율. 다시 말하면 끝의 속도. 됐어요? 그래서 답이 이백이 바로 일 번 문제 답이 되는 거고, 이 번은 뭘 구하라 했어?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을 구하라 했지. 그럼 시간에 따른 그림자의 길이 구해놨잖아. 백십 티라고. 됐어요? 그래서 백십 티, 이건 시간에 따른 그림자의 길이고, 요거를 한번 미분하게 되면 뭐가 나와? 백십이 나오겠지? 요 백십이 의미하고 있는 게 뭐야? 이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이 되는 거야. 됐냐? 그러면 쉽게 말하면 이 끝의 속도는 요것이 늘어나는 속도에다가 사람이 가고 있는 속도 더해주는 거하고 똑같아, 결국은. 그래서 아까 구해놨던 것처럼 이백으로 나오잖아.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려워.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봐. 이건 좀 어려워. 선생님 학교 다녔을 때 일 번하고 이 번 다 구별 못했거든? 차이가 뭔지를 몰랐어. 그림자 끝의 속도, 그림자 전체 길이의 변화율. 끝의 속도라는 것은 그냥 말 그대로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이 끝이 늘어나는 요거 요거 이 속도를 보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시간에 따른 이 전체의 길이를 먼저 구하고 그걸 미분하면 그게 바로 길이의 변화율. 다른 말로 하면은 이 끝의 속도가 된다. 그런 소리야. 한, 한쪽 끝이 이게 고정이 돼 있으니까 그래. 이게 고정이 돼 있으니까 이, 이 길이가 늘어나는 속도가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끝의 속도하고 똑같다라는 거지. 그게 일 번. 이 번은 말 그대로 순수하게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만 보면 되는 거고. 됐어요? 여기까지? 하나만 더 하자.
자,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냐?
안 한 지 오래돼서 까먹었.
사 파이 R의 제곱이야. 외워놔야 돼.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 뭐가 나올까? 삼분의 사 파이 R의 삼 승. 됐어요? 여기까지는 외워놔야 돼. 반지름 이 센티미터인 구 모양이 있다. 반지름 몇 초 얼마씩 늘어나? 일 센티미터씩. 풍선의 반지름 길이가 얼마가 되는 순간? 육이 되는 순간 넓이의 변화율, 부피의 변화율 구해버려. 그럼 우리는 뭘 먼저 구해야 될까? 시간에 따른 풍선의 겉넓이를 먼저 구해야 돼. 됐어요? 그래서 겉넓이를 S라고 잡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 파이 R의 제곱이잖아. R이 뭐야? 반지름이거든? 그런데 원래가 이 센티미터고 초당 일 센티미터씩 늘어나니까 T초 후에는 얼마가 될까? 이 플러스 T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시간에 따른 겉넓이는 이 플러스 T에 이렇게 반지름 되고 여기 제곱. 이게 바로 뭐냐면 시간에 따른 겉넓이가 되는 거지. 이걸 미분하면 그게 바로 뭐가 나올까? 시간에 따른 넓이의 변화율이 되겠네. 팔 파이에다가 이 플러스 T에 일 승하고 안에 거 속미분하니까 일 나오겠죠? 됐어요? 여기까지? 이건 시간에 따른 넓이, 겉넓이의 변화율인데 문제 언제 구해보라고? 반지름 길이가 몇 센치일 때? 육 센티미터일 때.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라는 것은 결국 t가 사 초가 될 때를 구해보라는 소리거든. 그래서 t에다 사 대입하면 답이야. 이해하겠어요? 여기까지? t에다가 사. 오케이? 이 번 문제 보자. 부피의 변화를 구해보래. 시간에 따른 부피 구할까? 삼분의 사 파이 r의 삼 승. r 아까 구해놨잖아. 이 플러스 t 얼마? 삼 승이라고. 요걸 한번 미분하게 되면 내려가면 사 파이에다가 이 플러스 t의 전체 제곱 곱하기 속미분하면 일 나오겠죠? 그러나서 이제 t에다 또 얼마만 대입하면 될까? 육만, 아니, 삼, 사만 대입하면 되겠지. 반지름이 육이라 했으니까 t가 얼마가 되는 순간? 사가 되는 순간이니까. 됐어, 여기까지? 미분 하느라 고생했다. 끝났어, 미분. 여기 다야. 여기까지. 고생했어요.